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천육백육십이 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천육백육십이 일차입니다. 네. 오늘 퓨처 셀프예요. 미래의 나, 미래의 나를 퓨처 셀프. 네, 미래의 나를 내가 먼저 설계를 해놓는 거다. 그렇죠? 목표를 잡고 설계를 해놓고 나면 그 미래가 나에게 오는 거예요. 백오십일 페이지죠. 세 번 밑에서 세 번째 줄 할게요. 개정판에 해볼게요. 어, 당신은 명확한 미래를 기대할 수 있고 아니면 미래는 불확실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그렇죠? 미래를 기대할 수도 있고 불확실한 어, 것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근데 불확실하다면 불안한 거예요. 내 미래가, 미래에 대해서 내가 불안한 거예요. 내가 미래에 어떻게 될지, 내가 퇴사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돈을 진짜 많이 산더미 같이 쌓아놨으면 걱정 안 할 겁니다. 그렇죠? 근데 내가 쌓아놓은 거 미래에 대한 준비도 잘 되어 있지 않고 그러면은 은근 그걸 알죠. 그러니까 이제 불안한 거예요. 불안해지는 부분들이 막 있어요. 그래서 어, 미래에 대한 어, 불확실한 것이라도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명확한 미래를 예- 예상한다면 내 미래가 명확하게 정확하게 있다라는 거를 안, 어떻게 될 것이다라는 걸 안다면 불안할까요? 안 불안한 거예요. 미래에 대해서. 불안하지 않죠. 명확하게 안다면. 그래서 미래를 예상한다면 당연히 그 미래를 미리 조사해보고 원하는 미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그렇죠. 내가 미래에 대해서 예상을 하고 있어. 이렇게 이렇게 잘 될 거야 라고 예상을 하는 거죠. 근데 예상조차 안 하고 있다 불의의 어떤 일들이 막 일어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내가 예상은 하고 있지 않지만 무의식에서는 벌써 작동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좋아지고는 있지만 근원에서 신념을 내려놓는 거. 근원에서 신념을 완전히 사라지게 내려놓는 거랑 그냥 갖고 있는 거랑은 또 다른 차원이 제가 보니까 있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근원적으로 계속 버리, 버려, 버려지지도 않았는데 버렸다고 나를, 내가 엄마를 오해하면서. 그러니까 참 억울한 것 같아요. <laughs> 억울하지 않아요? 엄마 참 억울한 것 같아요. 오해받고 사는 거야. 나도 오해받고 사는 거예요. 나도 엄마가 됐잖아요. 내가 엄마를 오해하고 살듯이 아이들이 저를 또 오해하고 살아요. 괜찮은 척은 하지만 괜찮은 척 해요. 괜찮은 것 같고 뭐 막 이렇게 해요. 근데 그렇지만 또 오해를 하고 살죠. 오해를 해요.
예, 다 오해해요. 오해 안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착한, 착한 딸이 되기 위해서, 그쵸? 착한 딸, 아빠한테도 착한 딸, 착한 딸이 되기 위해서 살아왔던 것들이 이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오해를 했던 것들이 완전히 오해가 완전히 이해가 될 때까지 이 수업을 듣고 오해를 한 것을 풀어내면서 또 그 밑에 굉장히 높은 금강경까지 갈 수 있는 그 단계를 걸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공부를 하다가 계속 해야 돼요. 끊임없이 죽을 때까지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시는 거를 이유를 알겠는 게 신념을 찾잖아요. 생각이 있고 감정이 있고 느낌이 있고 신념이 있다. 신념 밑에는 경험했던 것이 있고 그 경험했던 거는 사건이 있었다. 그 경험은 반복해서 그 경험을 내가 믿고 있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반복해서 믿고 있다. 그래서 완전 요번 생에 싹 다 이 경험하고 있는 거, 내가 믿고 있는 나, 나는 자존심이 상하고 수치스럽고 내 존재감이 없어. 존재감이 없어라는 믿음이 있다면 진짜 그게 없어질 때까지 어디 가서 나타나도 존재감이 있든 없든 상관이 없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걸 없앤다고 해서 어디 가도 존재감이 있는 것보다는 존재감이 있던지 없던지 거기에 걸릴 필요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걸려지지가 않는다는 거죠. 존재감에 대한 부분들이. 그래서 그 믿음이 싹 다 없어지고 나도 선생님께서 계속 공부하라고 하시는 게 금강경까지 가는 게 그 다음에는 뭐예요? 이름이 있다. 이거는 뭐예요? 마우스잖아요. 마우스예요. 근데 이 마우스라는 이름을 붙인 거잖아요. 그럼 벌써 마음이라는 거가 우리는 순수의식에서 순수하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되어야 되는데 마음에서 얘가 마우스라는 게 벌써 그려져 있어요. 그럼 얘도 놓아야 된다. 그쵸? 우리는 또 막 이거 미스트라고 또 배웠어요. 미스트도 놓아야 되고 식탁도 놓아야 되고 뭐 휴대폰도 놓아야 되고 다 놓아야. 그러니까 금강경에서의 그 이름과 이름이 있고 이 이미지가 있고 형상이 있다. 그죠? 요거까지도 다 없애면은 진짜 깨달음으로 가는 거다. 뭐 가족도 놓고 다 놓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이 금강경까지 가려면 신념에서의 놓아야 밑으로 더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끊임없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내 휴대폰이라서 내게 없어지면 나는 또 고통스러워. 내 책이 없어졌어. 그럼 고통스러워. 내 거라고 하는 것들이 다 있으면 고통스러워서 고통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이름 다 지우고 나중에는 나까지 지워야 된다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거기까지 가려면 계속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명확한 미래를 내가 신념을 지워야 명확한 미래도 나와요. 사실. 신념을 깔아놓고 내가 미래가 있잖아요. 그래도 안 한 것보다는 훨씬 낫죠. 그런데 우리는 이 밑에 있는 근원에 신념을, 신념, 내가 믿고 있는 내가 있다는 거예요. 무의식에서. 나는 어떤 사람인가? 지금의 나, 지금의 나가 있어요. 지금의 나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놓은 거예요. 그쵸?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룬 거예요. 저는 제가 여기 우리 효부님은 현모양처 되고 아이들하고 이제 일을 하는 거를 꿈을 꾸셨는데 그게 이루어지신 거예요. 저도 예전에 현모양처 꿈 꿨거든요. <laughs> 근데 뭐 일한다고 현모양처가 아닌 건 아닌데 현모양처를 꿈꿨는데 현모양처보다는 사업가로서의 모습을 갖추고 싶은 게 더 강하더라고요. 사업가로서 그게 이제 전환이 돼서 바뀐 것 같아요. 네, 근데 내가 원하는 미래, 미래, 명확한 미래를 예상하고 당연히 그 미래를 미리 조사해보고 원하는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 내가 행동을 하고 있느냐, 거기에 맞는 행동을 하느냐는 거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원하는 것에 맞게 행동을 하고 있느냐, 부분적으로만 보고 있느냐. 또 자꾸 우리는요, 습관적으로 선생님 그러시잖아요. 칠판에다가 점을 하나 꼭 찍으세요. 뭐가 보여? 라고 얘기를 하시죠. 그럼 우리는 뭐예요? 점이 보여요. 근데 우리가 의식 수업을 듣는 거는 점을 지우면은 뭐가 보여요? 그냥 큰 하얀 칠판이 보이잖아요. 우리가 하얀 칠판만 보고 하얀, 하얀 칠판이 되는 게 우리의 그 목표잖아요. 우리의 목표인 거예요. 그래서 음, 그렇게 될 때까지 공부를 계속 하는 거죠. 한번 알았기 때문에 이 공부의 어떤 그 매력, 가치, 매력보다 매력은 그냥 밖에서 느끼는 거고 진짜 그 내면의 가치, 순수의식이 되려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예, 그래서 하지만 우연에 의해 좌우되는, 우연에 의해 좌우되는, 우연일까요? 우연은 없다 그랬어요. 우연에 의해서 좌우되는 불확실한 미래를 예상하면, 우연은 없어요. 다 필연이에요. 원하는 것을 끌어당긴 거예요. 내가 느끼는 모든 것들. 이제 어, 서로 똑같은 신념이 작동이 되는 거예요. 누군가는 <laughs> 어제 누군가 만났어요. 근데 저도 에너지가 많이 좋아졌고 에너지가 조금 많이 좀 좋아지셨더라고요. 전보다 좋았는데 좋았는데, 근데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하고 에너지가 뚫리는 어떤 그런 느낌을 제가 이제 받았어요. 에너지가 엄청 뚫리는 느낌을 받았고, 돌아와서 씻고 이제 씻어요. 요새는 <laughs> 아침에 머리 감다가 아침에 머리 감으니까 라방하는데 너무 바쁜 거예요. 오늘은 지금 라방을 빨리 끝냈단 말이에요. 컴퓨터가 안 돼가지고 시커멓게 안 보여요. 지금 켜놨는데 제 모습이 하나는 까맣게 보일 거예요. 그렇죠? 안 보여요. 그래서 오늘 좀 고치러 가야 되는데 갑자기 화면이 그러네요. 네. 아침에 막 머리 감고 뭐 하려니까 너무 바쁘게 이제 그 틈을 길게 둬야 되니까 저녁에 머리 감고 세팅을 말고 이제 나는 요새 방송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laughs> 저녁에 이 세팅을 말고 자요. 근데 편안하게 안 자는 거죠. 말고 자는 거. 그래야지 머리가 머리 숱이 좀 없는 관계로 깔아앉잖아요. 아침 밤새 세팅돼가지고 머리 밑이 이렇게 그 힘이 있는 그런 상태에서 이제 머리 띠를 했다 풀으니까 좀 빨리 머리를 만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참 제가 웃긴 게 뛰면서 뛰면서 처음에는 음악도 없어. 아, 그래 좀 허전한 것 같아. 그러니까 뛰면서 전 뛰면서 뭔가 이렇게 바꾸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음악도 켜놓고 이렇게 오늘 손지현 사장님이 들어왔다가 화장실 가려고 그랬다 들어왔더라고요. 들어와가지고 어 오늘 또 누구 만났어요? 또 복님 어디 갔어? 복님. 복님은 안 들리지? 복님은 안 들릴 거예요. <laughs> 안 들리네. 소진 씨 들어왔던데 어 백 사장님이다 그러고 새벽에 잠을 안 자고 네 시에 자는 <laughs> 친구가 있는 거예요. 아, 의식 수업 잠깐 그- 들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소진 씨도 들어왔다가 나가고 막 이랬는데 어쨌든 재밌더라고요. 재밌는데 미리 세팅을 하고 그러고 자는데 세팅하고 씻는데 이제 어제 만난 분을 이제 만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저도 결국은 제가 떠나보내야 되고 모든 게 제가 했다는 거를 알게 된 거예요. 떠나보내야 되는 거예요. 떠나보내야 되고 혼자 있어야 되는 것들이 작동이 됐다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저분은 저분대로의 그 신념이 작동됐고 근데 그거는 그분의 세상이에요. 그래서 그분의 세상에서 신념이 작동됐다는 거는 이건 이런 것 같아요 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렸고 좀 더 더 각성되게 네, 말씀을 좀 드렸고 근데 이제 돌아와서 제 거를 보는 거죠. 그분은 그분이 해결해야 될 것은 그분이 해결해야 되는 건데 이제 제가 이제 공부를 조금 더 했다고 요거는 요런 거는 해결을 더 해야 되는 부분 같아 라고 말씀을 드렸고 돌아와서 딱 보니까 저도 그분하고 뭔가 연결은 하고 있는데 뭔가 연결은 자꾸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분이 마음이 바뀌게 된 계기도 저도 역할을 엄청나게 제가 역할을 제일 엄청 크게 한 거예요. <laughs> 어제는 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이제 기억을 안 하는 거죠. 제 일이 아니니까. 그랬는데 이름이 없었는 것조차도 저는 몰랐어요, 어제는. 근데 그냥 가만히 내가 본인이 기억을, 사건을 당한 본인이 기억을 하죠. 저보다. 이 이름이 없었대요. 시크릿에. 잠을, 그거는 기억이 안 나는데 당연히 기억을 하시겠죠. 제가 기억을 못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그런 일도 있었구나. 듣고서. 제가 이제 막 그 본행 혼자 있어야 되고 성공과 돈에 대한 것도 망가뜨려야 되니까 저도 같이 마음을, 마음이 떠나게 하는 어떤 그 사건을 같이 이렇게 작동을 시킨 또 사람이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돌아오면서 어제는 그분 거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돌아와서는 제 걸 보는 거죠. 아, 내가 이랬었구나. 아, 내가 이런 게 작동이 됐었구나. 그러면서 이제 어제도 또 제가 굉장히 보면서 근데 모든 것들이 일어나는 길에 그냥 우연이 아니라 내 무의식에서 내 신념대로 뭔가 필연적으로 일어나고 있지만 우리가 그거를 의식 수업을 통해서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거. 그렇죠? 방지도 할 수 있고 또 일이 벌어졌으면 그걸 되돌릴 수도 있고 되돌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알게 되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감사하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이 불확실한 미래, 그렇죠? 예상하고 미래를 정복하기 위해 노력을 포기할 것이다. 우연에 의해 좌우되는 불확실성 때문에. 근데 우연이 아니라 모든 것들은 우연이라고 생각할 뿐이지 우연이 아니라 필연적으로 내가 신념대로 나도 신념대로 상대방들도 신념에 맞는 게 딱 연결이 돼버려요. 딱 맞아 떨어져 버려요. 딱 맞아 떨어져 버리는 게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효부님 어디 갔나? 들어왔다가 나가셨나? 어디 갔지? 효부님, 아, 계시네, 저기. 아, 화면이 안 보여. <laughs> 벚꽃이 있구나. <laughs> 안 보이는 줄 알았어. <laughs> 네, 잘 듣고 계실 거예요. 이제 준비하고 일곱 시 반에 출근하시, 반까지 가셔야 된다는데. 네, 볼게요. 백팔십, 백오십삼이죠. 어, 백오십삼, 백오십이 페이지. 틸은 미래를 대하는 불, 불명확한 태도와 명확한 태도가 있다고 말해, 말한다. 그렇죠? 미래를 대하는 불명확한 미래가 있고 명확한 태도가 있는 거예요. 불명확한 태도와 명확한 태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에 대한 불명확한 태도 때문에 오늘날 세상에서 역기능이 일어난다. 불명확한 태도를 지닌 사람은 본질보다 절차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본질보다 어떻게 해요? 불명확한 사람은 본질적인 것보다 이 절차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본질을 봐야 되거든요. 본질을 보는 거는 신념을 봐야 되는 거잖아요. 나의 신념을 보고 신념을, 신념은 다 잘못된 오해다, 오해다. 처음부터 십오 년 동안 계속 십육 년을 강의를 하시는 거죠. 저는 십오 년 듣고 있지만 십오 년 동안 그 근원에서는 오해다, 오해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게 그렇게 귀에 안 들어오더니 이제 올해부터 작년부터 해서는 그게 들어오는 거예요. 아, 그래, 오해지? 올해부터는 더 노는 거예요. 그치, 엄마한테 내가 오해를 한 거죠. 엄마가 나한테 무슨, 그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념이, 신념이 흩어져야 되죠. 오해가 제대로 된 이해가 돼야 세상도 제대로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본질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본질을 보지 못하고 산다는 거죠. 우리, 우리는 이 마음의 세상에서는, 마음에서는, 마음이라는 거는 본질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신념이라는 게 딱 세워져 가지고 본질을 볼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건데, 그래서 불명확한 태도 때문에 오늘날 세상에서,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불명한, 불명확한 태도 때문에 오늘날, 오늘날 세상에서 역기능이 일어난다. 불명확한 태도를 지닌 사람은 본질보다 절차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절차. 이래서 이랬고 저래서 저랬고 이래서 이랬고 밖에 걸, 절차는 밖에다 보는 거예요. 근원적인 거는 나를 보는 거고요. 근데 나의 두려움은 보지 않고 밖에 쟤 때문에, 누구 때문에, 스폰서 때문에, 팀 때문에, 어우 회사 때문에, 이 나라 국가의 운 때문에 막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면 절대 바뀌지가 않잖아요. 내가 내 신념을 찾고 나의 신념을 찾아야 되는데 내 신념은 찾지 않고 밖으로 가버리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원의 의식 수업은 내가 내 안에 진짜 내 안에 근원적인 본질적인 신념을 바꾸는 거, 재맥락하는 거. 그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재맥락을 해야 돼요. 오해, 재맥락이랑 내가 알고 있는 거를 다시 맥락을 바꿔야 돼요. 맥락, 에너지를 바꿔야 돼요. 에너지가 바뀌어야 되는 거죠. 맥락이. 에너지가 바뀌면 밖에 보이는 것에 대한 절차에 그렇게 영향을 많이 주지를 않아요. 절차가 있어야 되긴 하는데 영향 받지 않는다는 거죠, 내가. 그래서 미래가 불명확하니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지도 않아요. 미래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천편일률적인 방법을 사용해서 사용, 다양한 선택지를 짜맞추는 거예요. 여러 가지를 해놓고 선택지를 해놓고 다양하게 짜맞추는 거죠. 하지만 이와 대도, 대조적으로 명확한 태도를 지닌 사람은 확고한 신념을 중시한다. 확고한 신념을, 명확한 믿음이 미래에 대해서 명확하면은, 그렇죠? 확고한 계획을 세우게 되고 확고한 신념을 중시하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내가 원래 세 살 이전에 세팅되어 있는 나의 세팅되어 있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오해, 잘못된 것이라서 재맥락을 꼭 해야 되는데 신념을 새롭게 하게 되는 거죠. 새롭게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저 그런 일들을 다양하게 추구하며 그것을 다재다능함이라고 부르는 대신 가장 좋은 것 하나를 결정해서 집중한다. 가장 좋은 것 하나를 결정해서 집중한다. 다재다능하다라는 거는 여러 가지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면 집중이 안 되죠. 한 가지만 쭉 몰입이 되죠. 한 가지만 몰입이 돼주는 거. 그래서 어, 가장 좋은 거 하나를 결정해. 내가 다 잘하지만 거기서 한 가지를 딱 결정해서 거기다 집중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자기개발 서적을 보면, 자기개발 서적을 보면 미래에 대한 불명확한 태도를 부추기기도 한다. 이런 분위기와 맞물려 철저한 계획이나 목표 설정을 피하는 경향이 생긴다. 삶의 결과를 아무것도 통제할 수 없으니 목표를 없애거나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는 주장이 만연하다. 의도가 좋고 흥미를 자극하는 주장이기는 하지만 목표를 생각하지 말라는 조언은 궁극적으로 솔직하지 못한, 못하다. 목표를 생각하지 말라는 조언은 솔직하지 않은 거예요. 뭐 목표를 뭐 진짜 정말 미래에 큰 부자가 되는, 그냥 뭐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목표에 대한 미래가 있었다는 거죠. 이런 관점은, 이런 관점을 제시하는 작가들은 자신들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다. 목표를 이루어 그 성과를 맛보는 삶을 저버리고 순전히 절차만 따라 시스템 속에서 살아가는 건 불가능하다. 살아가는 건 불가능하다. 그렇죠? 제임스 클리어의 주장을 생각해보자. 그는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서 목표를 세우는 일을 잊어야 한다라고 주장한다. 오, 맞죠. 그리고 진정으로 장기적인 사고는 목표가 없는 생각이다 라고 말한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질문하면 그는 목표가 동력임을 결국에는 인정하고 만다. 위대함의 학교라는 팟캐스트 인터뷰에서 루이스 하우스는 클리어에서 인생, 일상생활에서 타협할 수 없는 습관 다섯 가지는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했다. 이 질문에 클리어는 그야 당연히 목표에, 목표에 따라 달라지겠죠? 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자신의 습관과 가지를, 가치를 말했다. 습관, 아, 습관 몇 가지를 말했다. 자신의 습관 몇 가지를. 그러니까 목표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습관이. 그쵸? <laughs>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목표가 삼 년 뒤에 일억은 들어온다, 번다 라고 해놓으니까 습관이 또 바뀌는 거죠. 네 시에서 네 시 반, 네 시 반에서 뭐 어쩌다 다섯 시에 일어났다가 깜짝 놀라서 일어날 때도 막 있었단 말이에요. 책모닝 한다고. 점점, 점점 네 시에서 막 네 시 반. 처음에야 뭐 다섯 시면 되겠지 했더니 시간이 안 돼서 점점 늘렸던 게 네 시였거든요. 네 시도 어떨 때는 깨을러지면 네 시 반에 막 다섯 시에 일어날 때도 있어요. 그래, 그래 일어났는데 지금 제가 목표가 달라지니까 제 습관이 더 바뀌는 거죠. 오늘도 세 시에 일어났어요. 어제 오늘. 어, 제가 알람을 두 시 오십 분에 맞추니까 세 시에 일어나지더라고요. 세 시에 맞추니까 세 시에 안 일어나지는 거 있죠. 그래서 항상 목표는 내가 이룰 수 있는 조금 더 위에, 내가 오천 포인트를 할 수, 할 수 있어. 그럼 칠천 포인트를 해놓는 거예요. 내가 사월 이십일 날 초대를 하는 거야. 내가 초대를 다섯 명 할 것 같아. 그럼 일곱 명, 여덟 명을 설정해 놓는 거예요. 그럼 다섯 명은 확보하게 된다는 거죠. 그 제가 그거를 알게 된 거예요. 계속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칠 일차죠. 목요일부터 시작했거든요. 라방을 한 지. 근데 계속 세 시에 맞춰놓고 세 시 반에 맞춰놓고 했거든요. 근데 계속 세 시에 알람 소리 듣고 못 일어나는 거예요. 그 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삼 일 전에 저녁에 잘 때 두 시 오십 분에 맞춰놨어요. 근데 알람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어, 이제 생각 좀 하고 꾸물거리고 일어나니까 한 십 분 정도 지나고 세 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습관이 바뀌는 거죠. 목표에 따라서 습관이 바뀐다는 거예요. 어떤 습관이 있으신지. 그쵸? 그런 것들을 내 목표, 일찍 일어나는, 뭐, 어쨌든 뭐 명상한, 명상은 하면 좋아요. 명상은 생각 없는 그 상태가 되는 게, 우리 여기 효부님은 있잖아요. 속에서 만났는데, 효부님 자랑해야지. <laughs> 명상도 따라해요. 아까는 제가 수다 떤다고 팩하면서 이걸 못하고 있으니까 명상, 명상 같이 하자. 명상하자고. 명상도 따라하시는 거예요. 너무 대단하죠. 순천에 사시는데. 명상도 택하는 거, 오늘은 일찍 일어나시고 뭐 아이들 밀가루 반죽 만들고 막 이제 어린이집 다니시거든요. 밀가루 반죽 이렇게 만드시고 선생님들, 엄마들 나눠줄 카스테라, 당근 카스테라 만드셨대요. 카스테라 만드시고 한다고 이제 오늘은 팩은 못 하셨는데 이제 갖고 계신 거 가지고 이제 팩하고 명상도 따라하고 그다음에 준비하면서 책모닝도 듣는 거예요. 그 루틴이 며칠 전부터 생긴 거죠. 예, 명상도 하는 것도. <laughs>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너무 좋죠. 제가 야, 한 며칠 만에 들어왔지, 효부님이 시작한 지? 벌써 이제 그 막 좋아요 댓글도 얼마나, 그것도 얼마나 많이 눌러주시는지 이제 라방에서 이제 오셨잖아요. 들으시면서 같이 이것도 듣고 저것도 듣고 같이 하면 되니까. 그래서 이게 제가 이제 이렇게 일찍 일어나니까 일찍 일어나시는 분들 있죠, 루틴이. 뭐 아까는 보니까 세 시 이제 뭐 좀 하고서 하니까 세 시 반 정도 해서 켰는데 네 시에 주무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 틈새에. 주무신 거예요? 아니면 제가 <laughs> 주무, 주무시다 깨신 거예요? 아직 안 주무신 거예요? 이러거든요. 아까 소진 씨도 안 자고 네 시에 자, 자더라고. 이제 자려고 한다고. 자시면 주무시면서 이렇게 보는 경우가 있잖아요. 자기 직전에. 그러면서 이제 만나는데 그런 분들은 또 그런 분대로 되고, 그다음에 이제 일찍 일어나시는 분들이 또 이렇게 만나게 되고 부지런하고 뭔가 이 효부님, 이름이 효부잖아요. 닉네임이. 진짜 효부예요. <laughs> 그러니까 뭔가 이런 분들을 또 만날 수 있는 게 제가 이제 이게 또 루틴이 바뀌면서 습관을 바꾸면서 이제 좋은 분들이 또 만나지게 되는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분들을 통해서 내가 이 내 빛이 더 밝아지면서 더 밝은 빛으로 안아줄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새는 이렇게 새롭게 만나는 분들, 또 뭐 기존 만났던 분들이 제 얘기를 잘, 잘 들어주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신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하나가 다 새롭고 뭔가 좋은 거 있죠. 와 하면서 있잖아요. 내 얘기를 이렇게 잘 들어주네. <laughs> 잘 들어주는 것도 감사하더라고요. 신기하더라고요. 예전엔 그런 것도 몰랐어요. 그냥 많으면 많은 대로 쟤는 뭐 판단 분별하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이제 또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목표가, 어, 목표가 당연히 목표에 따라서 그 습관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의 습관은 성공하기 위해서, 부자가 되기 위해서 어떤 습관이 있으신지 잘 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긍정적인, 우리 그 맵, 그 십계명 있잖아요. 긍정적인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한다. 저는 그걸 딱 보면서 <laughs> 긍정적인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는 게 그냥 저절로 되지 않잖아요. 신념을 찾아서 오해했던 거, 오해, 오해를 하는 거는 부정적이잖아요. 그러면 긍정적인 것 같지만 부정적인 거예요. 이백을 넘어가지 않잖아요. 자존심 상해하고 있어. 부정적인 에너지예요.
자존심 상해서. 자존심 놓기 싫어. 부정적인 에너지인 거예요. <laughs> 근데 그게 뭐 나는 저 사람 욕하지 않아. 욕하지 않으면 그냥 긍정인 줄 알고 있거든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삼 분이 돼버렸네요. 벌써. 아, 수다 떨다 보니까. 깜짝 놀랐네. 삼십삼 분 돼버렸나. <laughs> 수다. 그래서 음, 내가 자존심도 부정적인 거거든요. 진짜 다 내려놓을 때 정말 밝아지거든요. 그래서 자꾸 놓, 자존심도 놓아버리고 <laughs> 자꾸 있잖아요. 놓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어, 정은 씨도 들어왔네. 그렇죠? 그래서 내가 목표에 따라서 습관이 달라지고 그러면서 자신의 습관 몇 가지를 말한다. 그리고 나중에 그는 목표에 진정한 관심이 있다면, 목표에 진정한 관심이 있다면 시스템에 초점을 맞추게 될 것이라고 썼다. 시스템에, 오, 이거 뭐예요? 이거 시스템에 <laughs> 초점을 맞추고 있다. 시스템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요까지 할게요. 목표에 진정한 관심이 있다면 시스템에 초점을 맞추게 될 것이다 라고 썼다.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여기까지 읽고요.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어, 내일 여섯 시에 또 만나고요. 이제 어제 대구에서 수업했어요. 다음 주에는 부산에서 수업이 있고 토요일 날은 또 네, 서울에서 수업이 있습니다. 전 또 이제 금요일 날 또 갑니다. 네, 토요일 날 아침에 갈지 금요일 날, 금요일 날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내일 여섯 시에 만나 뵙고요. 음소거 해제시켜 주시고 인사하고 마칠게요.